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사사 기드온 잘 알고 많이 들어보신 인물이죠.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 대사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기드온 이야기의 서론 부분인데요. 서론임에도 이스라엘의 죄가 점점점 심해지는 그런 심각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그들의 죄가 점점점 심해지는지, 그리고 혹시 21세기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들과 유사한 모습은 없는지 함께 본문 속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한 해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1절이죠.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이 사사기의 공식이에요. 또 여호와의 눈앞에서 죄를 짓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항상 그랬던 것처럼 죄를 지으니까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의 손에 이스라엘 백성을 넘기세요. 이번엔 누구한테 넘겼죠? 미디안에게 넘겼습니다. 그랬더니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심하게 괴롭히는데요. 그 괴롭히는 장면이 2절에서 6절까지 나옵니다. 우리 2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예, 죄송합니다. <laughs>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를 파고 굴을 만들고 산성을 만들었어요. 미디안이 얼마나 괴롭혔는지 이스라엘의 땅과 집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산에서 숨어서 살아가게 돼요. 왜 이렇게 숨어서 지냈을까요? 3절 4절을 보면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농사를 지으면 미디안이 아말렉 사람과 동방 사람들이 와서 다 빼앗아 가는 거예요. 곡식을 다 빼앗아 가고 동물도 다 빼앗아 갑니다. 여러분, 겨우겨우 땀 흘려서 일을 했는데 들어와서 다 빼앗아 가고, 또 일을 했는데 또 빼앗아 갑니다. 이런 일이 계속 닥치면 어떨까요? 이런 일이 다 닥치면 계속 만들어놨는데 빼앗기고 만들어놨는데 빼앗기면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사방을 경계하는 초식 동물처럼 항상 눈치 보고 두렵고 위축되고 불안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었어요. 우리 뭐 말씀 안 보여주셔도 됩니다. <laughs> 5절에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미디안을 메뚜기 떼라고 비유합니다. 예, 잘생긴 저를 보여주세요. <laughs> <laughs> 자꾸 신경 쓰여서 모니터에 보이는데 이게 메뚜기 떼라고 비유해요. 뭐라고 비유한다고요? 메뚜기 떼. 메뚜기 떼는 재앙이에요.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이 있었는데 그 중에 8번째 재앙이 바로 메뚜기 재앙이었습니다. 우리는 메뚜기 재앙이 와닿지 않아요. 그런데 메뚜기 떼가 이렇게 몰려오면 모든 것들이 다 사라졌어요. 아무 손쓸 여과 없이 속수무책으로 당해버리는 게 메뚜기 재앙입니다. 그래서 재앙이라고 해요. 메뚜기처럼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이스라엘 상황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6절인데요. 궁핍함이 심한지라. 뭐가 심했다고요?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 단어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 만들어놨는데 빼앗아 버리고 집도 없고 산에 살고 웅덩이를 파고 살고 궁핍함이 심해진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궁핍함이 심하게 됐죠? 원인이 있었죠. 1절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궁핍함의 원인이 뭡니까? 죄를 지은 거예요. 죄를 지으니까 벌을 받는 겁니다. 물건을 훔치면 변상해야 되죠. 손해를 끼치면 보상해야 돼요. 마찬가지로 죄를 지으면 벌을 받는 겁니다. 하지만 7년 동안 궁핍함이 심해지니 이스라엘 백성은 점점 더 죄가 심해지고 이 궁핍함을 해결하기 위해 풍요의 신, 바알신을 찾아갑니다. 11절을 보면요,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11절을 보면 기드온이 처음으로 등장하는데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습니다. 상수리 나무 아래는요, 바알 우상에게 제물을 드렸던 곳이에요. 6장 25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6장 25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짓고. 사사 기드온의 많은 에피소드가 나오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기드온의 300용사 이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 중에 유명한 에피소드예요. 기드온이 밤에 바알 제단을 찢어버립니다. 그런데 황당한 것은요, 기드온이 바알 제단을 파괴한 뒤에 사람들의 반응이에요. 여러분, 기드온이 바알 제단을 파괴하면 아, 잘했다, 기드온 잘했다, 내가 하려고 했는데 네가 했구나, 장하다 기드온, 이렇게 반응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하냐면 29절 30절에 이렇게 나와요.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기드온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찢었음이니라. 이렇게 사람들은요, 바알에 아세라에게 집착했습니다. 왜 집착했습니까? 궁핍함이 심해서 풍요의 신 바알에게, 바알의 아내 아세라에게 집착했던 거죠. 여러분, 7년 동안 벌을 받으면, 집을 빼앗기고 산에 숨어 살면, 궁핍함이 점점 더 심해지면, 잠을 잘 때도 일어날 때도 불안하고 염려가 되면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찾으면 되는데 이스라엘은 다른 해결책을 찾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만 그렇습니까? 여러분은 항상 하나님만 찾고 있습니까? 진심으로 우리 주님이 우리의 문제의 해결책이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스라엘과 입장을 바꿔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7년 동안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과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까? 7년 동안 기도를 했는데 아무 응답이 없어요. 궁핍함이 점점 심해져요. 그러면 우리는 다른 다양한 해결책을 찾으러 갈 거예요. 7년 아니요. 단 일주일만이라도 해결이 안 된다면, 마음이 편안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들을 찾으러 갈 겁니다. 일주일요? 아니요. 7분만 불안해도 우리는 폰을 꺼내서 네이버 지식 검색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해결되는지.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기보다는 정보화 시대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정보를 통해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가 참 많아요. 어쩌면 기드온 시대 이스라엘 백성처럼 지금 우리도 무슨 일이 생기면, 생각처럼 일이 풀리지 않으면 다른 해결책도 함께 찾습니다. 하나님을 분명히 찾고 있지만 다른 다양한 해결책을 알아보고 있어요. 여러분, 당연히 다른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다양한 해결책을 통해 우리에게 응답을 하세요. 그러나 다른 해결책에 집착하는 모습, 바알의 제단이 무너져 모든 것을 잃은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처럼 다른 해결책에 모든 것을 걸어버리고 그것에 절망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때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궁핍함이 심할 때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세요. 세상 소망 다 사라져도 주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다시 우리가 본문의 시대로 돌아가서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왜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을까요? 좀 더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6장 6절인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여기서 부르짖는 행위는 뭐 회개를 한다거나 하나님을 간구하는 그런 행위가 아니에요. 너무 힘들어서 신음을 내는 행위입니다. 그랬더니 8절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주시는데요. 8절 9절 먼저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중간에 나오죠. 8절 하반절, 이스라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선지자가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10절 이렇게 선포를 해요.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읽어볼까요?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다. 이스라엘의 깨어있는 소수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항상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목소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과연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했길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어떤 존재였길래 왜 이렇게 수많은 말씀과 과거의 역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을까요? 그것이 기드온의 입술로 이스라엘 하나님 어떻게 생각했는지가 나와요. 13절 말씀인데요. 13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하나님이 함께 안 계신다는 말이죠. 그죠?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는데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하나님은 이적을 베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옛날에는 베풀었지만 지금은 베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이적이 있지만 지금은 이적이 없다라는 말이에요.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누가 버렸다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렸다.
하나님께서 버리셨다고 말하고 있죠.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고 여러 다른 해결책을 찾았던 이유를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과거 조상들에게 역사했던 하나님을 들었지만, 지금 선지자들을 통해 말씀을 듣고 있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왜곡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신앙으로 해결하지 않아요. 이렇게 본문에서 이스라엘의 죄는 점점 더 심해집니다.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고 풍요의 신 바알신을 섬기고 급기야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까지 이르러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 금요 기도에 나오는 우리 성도님들은 원망이라는 단어를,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단어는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렇게 말을 바꿔봐요. 우리의 신앙 가운데 하나님은 못하실 거야. 우리의 신앙 가운데 하나님은 못하실 거야. 하나님은 이번에는 안 해주실 것 같아. 하나님은 이 기도만큼은 안 들어주셔. 여전히 기도하러 이 자리에 나왔지만 하나님은 이 기도에는 참 안 들어주시더라고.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신앙관을 가지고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실 거라는 이 긍정적인 신앙을 가지자라는 말이 아니에요. 혹시 우리의 신앙이 왜곡되어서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하나님이면 된다라는 그 소망이 사라지진 않았습니까? 하나님 여전히 나에게, 우리 가정에게 살아계시는데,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를 감찰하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이런 소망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때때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7년이 아닌 7개월만이라도 응답이 안 돼서 하나님 앞에 답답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사라졌어요. 그들에게 종교 생활은 있었습니다. 제사, 즉 예배는 드렸어요. 말씀을 듣고 기도는 했습니다. 선지자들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안 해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이적을 베풀진 않으실 거야. 심지어 못하실 거야. 이런 마음으로 내가 해결해야지 하며 다른 해결책을 찾고 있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었습니다. 2018년 마지막 달 여러분의 영적 상태는 어땠습니까?
이렇게 죄를 짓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왜곡한 하나님의 자녀들, 이 자녀들을 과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까요? 이 점점 심해지는 죄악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결하실까요? 11절 말씀인데요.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앉으니라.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사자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세요. 그런데 이어서 사사기 기자는 여호와의 사자를 뭐라고 칭하냐면요, 14절 보면 여호와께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16절에서 보면 여호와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구약을 보면 이렇게 여호와의 사자를 여호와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교차적으로 반복해서 표현해요. 한 번은 여호와의 사자, 한 번은 여호와. 여호와의 사자를 여호와의 부하나 하나님의 부하나 직원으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동등하게 표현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호와의 사자가 앉았다라는 말이 어떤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겁니다. 죄가 점점 심해지니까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거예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거 놀라워야 돼요. 성경에서 하나님을 목자라고 표현합니다. 목자. 양이 멋대로 울타리를 벗어서 도망갔어요. 그랬더니 목자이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이 양을 찾으러 가세요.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신랑으로 표현합니다. 아내가 바람나서 도망갔어요. 그런데도 신랑 되신 하나님은 이 신부를 찾으러 가요. 편지를 보내고 문자를 보내고 카톡을 보내고 응답이 없으니까 급기야 하던 일을 모두 내려놓고 아내를 찾으러 갑니다. 말씀을 묵상하다가 우리가 계속 죄를 짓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죄를 짓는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것이 감동으로 다가왔어요. 왜 우리에게 하나님이 소망이 되시는지 아시나요? 왜 우리에게 기도 제목이 응답되진 않지만, 우리의 자녀들이 돌아오진 않지만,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진 않지만 왜 하나님께서 소망이 되는지 아시나요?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의 반전이죠. 하나님께서 여전히 찾아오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장면을 보면서 새삼스럽게 왜? 라는 질문을 던졌어요. 하나님 왜 찾아오시지? 하나님 왜 이렇게 죄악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오시지? 성경을 보면 바람난 여자로 표현하고 있어요. 이런데 왜 찾아오실까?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오실까? 왜 나를 찾아오셨을까? 왜라는 질문을 끊임없이 하다가 찬양을 들어보고 왜라는 질문에 시원찮게 대답이 안 돼서 예레미야 31장을 펼쳤습니다. 예레미야 31장은 새 언약장인데 이 부분을 펼치면 해결이 될까 하고 성경을 펼쳐봤어요. 읽다 보니 저의 마음을 울린 구절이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31장 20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아멘. 네. 이스라엘을 저와 여러분을, 이스라엘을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랑하는 아들. 이 말씀을 잠깐 보여주세요. 사랑하는 아들, 그리고 기뻐하는 자식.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어떤 모습에도 상관없이 사랑하시고 기뻐하십니다. 기뻐하세요. 그리고 죄를 짓는 우리를 보면서 책망하시지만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냐? 창자가 들끓는다고 해요. 창자가 들끓는다. 어떤 표현이냐면 불쌍해서 속상해서 안타까워서 창자가 꼬이는 듯한 극심한 복통을 느낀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속상하면 배가 아프잖아요. 그것처럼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 속상해서 속이 타서 창자가 들끓는 것 같은 고통을 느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소망을 잃어버릴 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해결책으로 찾는 모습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 녀석 혼내야겠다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보면 너무 불쌍히 여기셔서 고통을 느끼시면서 빨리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며 사랑하고 기뻐하시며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시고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본인이 먼저 찾아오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찾아오셨던 경험이 있으십니까? 불안과 염려 가운데 잠을 못 이룰 때 놀라운 평강으로 찾아오신 하나님. 문제가 내가 어떤 힘을 쓰지도 않았는데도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그런 놀라운 기적들.
내 죄를 깨닫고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주님 앞에 굴복했던 경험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과거에 찾아오셨어요. 맞죠? 동일히 오늘 이 밤에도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잘나서 아니요. 우리가 잘해서 아니요. 때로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서 해결책을 찾기도 하지만, 때로는 복을 받기 위해 하나님의 성전에 나오기도 하지만, 때로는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방인과 다름없이 중언부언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고 습관적으로 이 자리에 나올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며 창자가 꼬이는 듯한 극심한 고통을 느끼시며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찾아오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밤 말씀에서 이스라엘을 기드온을 찾아오셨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나러 오십니다. 찾아오셨던 경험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간절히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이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지금 또 주님은 찾아오셔서 문을 두드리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아가 2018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혹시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 해결하지 못한 관계가 있습니까? 점점 꼬이는 어려운 관계가 있습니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남은 2018년 동안 해결하시기를 바래요. 하나님께서도 찾아오셨어요. 우리도 찾아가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말이 있어도 꺼내보십시오. 절대 내 중심적으로 꺼내지 말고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말을 던져보십시오. 말로 나의 상처가, 나의 화가 드러날 것 같으면 문자로도 좋습니다. 편지라도 좋습니다. 아니면 작은 선물을 포장해서 줘도 좋습니다. 찾아갑시다. 해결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적극적으로 찾아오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관계에서 찾아가서 그 관계를 회복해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는 엉망이었어요. 점점 죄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기어이 찾아오셔서 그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오늘 이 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마음의 문을 열고 기도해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들은 말씀을 묵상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